안녕하십니까. 자연어 처리와 교육 강의는 두 사람의 교수가 진행합니다. 자연어 처리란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일공일공일공과 같은 인공언어만 사용 가능한 컴퓨터가 사람이 사용하는 인간 언어를 이해하고 해석하며 조작하기 위한 기술로서 인공지능의 한 분야입니다. 이 수업의 목표는 세 가지입니다. 먼저 자연어 처리의 핵심 개념과 이론을 자연어 처리 입문자들이 알기 쉽게 설명합니다. 두 번째는 자연어 처리에 많이 쓰이는 프로그래밍 언어인 파이썬과 자연어 처리 예제 코딩을 실습할 기회를 갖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 분야의 학생들이나 종사하시는 분들 가운데 자연어 처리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향후 자연어 처리 기술을 교육에 활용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이 수업에서는 자연어 처리와 교육 분야에 대해서 철학적 배경, 음성 처리, 인공지능, 그리고 언어학, 교육 이런 다양한 분야를 융합해서 통합적 관점에서 자연어 처리가 무엇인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자연어 처리 기본 내용으로는 자연어 처리의 정의, 그리고 철학, 철학적 배경, 역사, 방법론 등을 학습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파이썬, 텍스트 전처리 등에 관한 실습을 실제로 코딩을 통해서 진행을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는 그 자연어 처리의 방법론으로서 가장 중요한 기계학습과 딥러닝의 핵심 개념과 이론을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몇 가지 예제도 실습을 해볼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자연어 처리의 하위 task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고, 그 다음에 자연어 처리 기반의 텍스트 분석, 그 다음에 교육에 대한 응용 등을 소개하게 됩니다. 이 수업을 듣게 되면 여러분들은 자연어 처리가 무엇인지 기본적으로 이해를 잘 하게 될 것입니다. 자연어 처리의 개념 정의, 관련 분야와의 관계, 그리고 철학적 배경 등을 공부하기 때문에 자연어 처리가 핵심적으로 무엇을 목표로 하는지 이해를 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실습 등을 통해서 자연어 처리 기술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규칙 기반, 통계 기반, 그리고 기계학습, 신경망 기반 딥러닝으로 이어지는 자연어 처리 방법론을 통합적으로 학습해서 자연어 처리 기술의 작동 방식을 잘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기초적인 파이썬과 자연어 처리 예제들을 여러분들이 코딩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갖기 때문에 충분히 스스로 코딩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자연어 처리의 주요 하위 task가 어떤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자연어 처리 기반 텍스트 분석 혹은 데이터 분석, 그 다음에 자연어 처리 기반 교육 등 자연어 처리 응용 분야에 대한 지식을 폭넓, 폭넓게 이해하고 습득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수업을 통하여 여러분이 자연어 처리에 관한 흥미와 관심을 갖게 되기를 기대합니다.